경차만 받을 수 있는 혜택. 경차는 대한민국에서 다양한 세금 감면과 비용 절감 혜택을 받을 수 있어 경제적인 차량 선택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경차만을 위한 주요 혜택은 다음과 같습니다. 경차 전용 혜택 총정리 이천이십오 년 기준. 일. 취득세 감면. 경차 구매 시 취득세가 칠십오만 원 이하인 경우 전액 면제됩니다. 이를 초과하는 경우 초과분만 납부하면 됩니다. 이. 자동차세 절감. 경차는 배기량 천 씨씨 이하로 자동차세가 씨씨당 팔십 원으로 계산되어 연간 약 팔만 원 수준입니다. 삼. 유류세 환급. 경차사랑카드 등 전용 카드를 사용하여 주유 시 휘발유와 경유는 리터당 이백오십 원, 엘피지는 리터당 백육십 점 팔이 원을 환급받을 수 있으며 연간 최대 삼십만 원까지 환급 가능합니다. 사. 고속도로 통행료 오십 퍼센트 할인. 전국 고속도로 및 일부 유료도로에서 통행료의 오십 퍼센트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. 오. 공영주차장 주차요금 오십 퍼센트 감면. 공영주차장 이용 시 주차요금의 오십 퍼센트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. 육. 차량 십부제 면제. 경차는 차량 십부제에서 제외되어 운행 제한 없이 주행할 수 있습니다. 칠. 책임보험료 십 퍼센트 할인. 경차는 의무 가입인 책임보험료에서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팔. 공채 매입 면제. 경차는 차량 등록 시 의무적으로 매입해야 하는 지역개발 채권 공채 구매가 면제됩니다.